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오늘은 이 광주광역시 금남로에 다녀왔습니다. 이 금남로 이곳에 이 광주에서 꽤 오래된 중식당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는데요. 이 중에서 되게 좀 오래된 정통 있는 중식당 제일반점을 찾아갔습니다. 제일반점은 이 금남로 이 우리은행 이 맞은편에 위치해 있는데요. 쉽게 찾을 수 있고 육십 년 정통의 정통 중식당이기도 합니다. 상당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곳에서 옛날 짜장면, 제일짜장 한 그릇 정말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저도 이곳은 처음 방문인데 상당히 괜찮았고요. 근처에 오래된 영암 반점도 있고 또 이 신락원이라는 이 중식당도 위치해 있습니다. 이 세 군데가 유명한데요. 이 중에 제일반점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이고 주차장 바로 옆에 공영주차장 이용하시면 됩니다. 내부는 꽤 넓은 편이고요. 좀 이른 시간에 방문했는데 테이블석 좀 많이 있고 안쪽으로도 룸이랑 여러 좌석들이 있었습니다. 메뉴판을 보실 텐데요. 제일짜장, 옛날 짜장면 이곳에 좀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 있어서 전 제일짜장 주문을 하였고요. 하여튼 중국집답게 메뉴들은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. 요리들도 상당히 괜찮은 곳으로 알고 있고요. 하여튼 이 정, 여러 명이서 오면은 정식 메뉴 주문해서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단체 모임 같은 이런 모임에도 하기도 좋고 되게 눈에 들어오는 메뉴들이 꽤 많이 보이는 곳이었고 좀 주류도 다양하게 있습니다. 제일반점은 저도 이야기만 듣다가 이날 처음 방문해 봤는데요. 이 테이블에 있을 거 다 있고 직원분들도 상당히 친절하셨고 일단 주문하고 나니까 바로 밑반찬 세팅부터 해 주십니다. 김치는 좀 적당히 익은 김치로 좀 무난한 맛이었고요. 이 피클 나오는 게 작은 고추 나오는 게 괜찮았고 뭐 춘장은 되게 좀 진한 맛이고요. 그다음에 뭐 단무지랑 양파도 무난하게 좀 싱싱하다는 느낌 들 수 있었고 후식으로 요구르트 주는 게 좀 괜찮아 보였습니다. 좀 있으니까 제가 주문한 제일짜장이 나왔습니다. 제일짜장은 옛날 짜장면인데요. 면이 상당히 좀 괜찮고 소스 따로 나오고요. 좀 계란 후라이는 없어서 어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.
이 제일반점의 제일짜장이 왜 이곳의 시그니처냐고 하면요, 옛날 자장면답게 이 자장면에 고구마가 들어가 있어서 색다른 맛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저도 어 이렇게 고구마 들어가 있는 좀 옛날 짜장면을 상당히 오랜만에 먹어보는데요. 일단 소스 거의 다 넣어주고 잘 비벼서 마지막 소스까지 넣어서 한번 맛을 봤습니다. 일단 비주얼 자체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양도 꽤 넉넉한 편이었습니다. 짜장면 상당히 맛있습니다. 일단 면이 이 탄력분이라고 해야 되나, 그런 게 되게 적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하여튼 이 고구마가 꽤 단맛을 내고 내주고 있고 고기도 씹히고 어 되게 좀 슴슴하면서도 상당히 좀 담백하게 맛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되게 면이랑 소스랑 궁합이 좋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면이 요즘 중국집에서 맛볼 수 있는 면처럼 되게 쫄깃쫄깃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되게 좀 폭신하면서 잘 씹히는 면이 나중에 먹고 나서도 속이 더부룩한 것도 없고 맛있더라고요. 이런 맛의 자장면은 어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서울에서 옛날 자장면 먹어봤던 기억이 있는데요. 그것보다 솔직히 이 광주 이곳에 제일짜장이 훨씬 더 맛있다는 생각 들었고요. 이 하여튼 소스 춘장도 꽤 되게 좀 이 간짜장처럼 바로 좀 볶아져서 나온 그런 느낌이 들고요. 면이 먹을수록 마음에 들어요. 이런 면은 진짜 맛있다고 생각이 들고 막 매일 한 그릇씩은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제 짜장면이 너무 뭐 달지도 않고 요즘 짜장면들처럼 자극적이지도 않고 하여튼 쉽게 맛볼 수 없는 어, 어떻게 보면 좀 평양냉면 같은 그런 짜장면인데 하여튼 좀 감칠맛도 있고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어느 정도 먹다가 좀 다른 맛으로 먹고 싶어서 고춧가루도 좀 한번 넣어봤습니다.
이렇게 또 좀 맵게 해서 먹으면 맛이 어떨지 궁금해서 고춧가루 넣어서 좀 잘 섞어서 먹어줬는데요. 확실히 이 맛있는 짜장면이다 보니까 좀 맵게 해서 먹으니까 맛이 더 맛있는 맛이 더 올라오는 게 취향에는 이게 더 잘 맞더라고요. 근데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짜장면이란 생각이 정말 강하게 들었고, 다른 분들 보니까 짬뽕들도 좀 주문해서 많이들 드시고 탕수육도 되게 괜찮아 보였습니다. 이 집은 어 다음에 친구들 데리고 가가지고 요리랑 해서 이것저것 마구 시켜서 먹고 싶다는 생각 들었고요. 하여튼 이날 비록 짜장면 한 그릇밖에 이 집에서 먹지 못했는데 솔직히 짜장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남은 소스에 밥까지 비벼 먹고 싶다는 생각 들었습니다. 하지만 소스만 수저로 다 퍼서 먹었고요. 국물이 조금 밑에 남네요. 하여튼 되게 마음에 드는 짜장면 한 그릇 맛있게 잘 먹었고 후식으로 요구르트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솔직히 그동안 이야기만 듣다가 이번에 처음 방문해본 이 광주 제일반점이었는데요. 제일반점은 어, 화상 중식당으로 알고 있고요. 현재 육십 년 이 조금 넘은 정통의 오래된 곳입니다. 그만큼 되게 고급스럽다는 느낌도 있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세심한 부분 하나하나까지도 마음에 드는 곳이었습니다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